옴 바라 바다리 훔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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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옴 바라 바다리 움바 훔바타 옴바라 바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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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바타 바라 바다리 훔바타 바라 바다리 훔바타 온바라 바다리 홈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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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옴 바라 바다리 훔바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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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옴 바라 바다리 흠 바라 바다리 옴 바라 바다리 흠바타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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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 바다리 흠바타 바라 바다리 바 옴바라 바다리 훈바타 옴바라 바다리 훈바타 옴바라 바다리 훈바타 옴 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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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리 훈바타 옴바라 바다리 홈바타. 옴바라 바다리 훈바타옴바라 바다리 홈바타. 옴바라 바다리 홈바타. 옴바라 바다리 홈바타. 옴바라 바다리 홈바타. 옴바라 바다리 홈바타. 옴바